가성비 좋으면서 가벼운 노트북 찾고 계신가요? 노트북 하면 그램, 그램 하면 노트북인데 고민할 필요 없죠. 게다가 초특가 할인까지 하니 대박이네요. 품절되기 전에 빠르게 안내해드릴 테니 이번 기회를 놓치지 마시길 바랍니다. 오늘 이공이오 그램 십육 인치 코어 아이 파이브가 무려 십육 퍼센트나 할인을 하고 있거든요. LG그램 성능이 좋은 건 누구나 다 아는 사실이니까 스펙 설명은 영상 뒷부분에 설명을 하기로 하고 여러분이 궁금해하시는 할인 정보 빠르게 훑고 지나가겠습니다. 혹시나 영상을 보시는 동안에 할인 혜택이 조기 종료될 수 있으니 영상 하단 고정 댓글에 있는 할인 정보 링크를 먼저 체크해보시는 것을 추천드립니다. 눈치가 빠르신 분들은 미리 장바구니에 담아놓고 영상을 보실 수도 있겠네요. 그럼 할인 정보 시작하겠습니다. 기존 판매 가격은 백육십칠만 이천육백삼십 원입니다. 그러나 쿠팡 와우 회원이시라면 쿠팡 와우 할인 팔만 삼천육백사십 원 할인받습니다. 여기에 쿠폰 할인 십팔만 사천육백삼십 원까지 할인받아 무려 백사십만 사천삼백육십 원에 구매가 가능하십니다. 백육십칠만 이천육백삼십 원짜리 LG 그램 십육 인치 노트북을 백사십만 사천삼백육십 원에 살 수 있는 핫딜 정보, 완전 꿀정보 아닙니까? 무려 이십육만 팔천이백칠십 원이나 할인을 받을 수 있네요. 할인폭이 블랙 프라이데이 때보다 높습니다. 제 말이 사실인지 거짓인지 의심이 가는 분들도 계실 텐데요. 우선 이런 초특가 할인은 자주 하지 않을 뿐만 아니라 재고도 별로 없기 때문에 빠르게 서두르시는 것이 좋습니다. 할인 혜택을 받을 수 있는 구매 링크를 영상 하단 고정 댓글에 남겨놓았으니 고민이 되신다면 재고가 있을 때 지금 당장 장바구니에 담아놓고 충분히 구매 결정을 해보시는 것을 추천드립니다. 구독 버튼을 누르셔서 매일 가장 빠른 할인 정보를 얻어가시길 바랍니다. 노트북을 고를 때 고려해야 할 점은 무엇일까요? 먼저 씨피유입니다. 씨피유는 컴퓨터의 두뇌 역할을 담당하는 부분으로 처리 성능에서 가장 중요한 부품입니다. 하지만 씨피유는 업그레이드가 불가능하므로 처음 구매 시 신중히 선택하셔야 합니다. 문서 작성, 웹서핑, 동영상 감상이나 캐주얼 게임용으로는 인텔 아이쓰리나 파이브, 에이엠디 라이젠 쓰리나 파이브 정도면 충분합니다. 그래픽 디자인, 고사양 게임, 프로그래밍 등 전문 작업에는 인텔 아이 파이브, 세븐이나 에이엠디 라이젠 파이브, 세븐을 추천드립니다. 다음으로 메모리 용량, 즉 램도 중요한데요. 램은 여러 작업을 동시에 처리할 수 있도록 도와주는 메모리 공간이에요. 멀티태스킹 성능에 가장 크게 영향을 주는 부품으로 용량이 부족하면 가장 크게 체감되는 부품으로 적절한 용량 선택이 중요한데요. 창을 많이 띄우고 웹서핑을 하시거나 여러 개의 익셀 창을 띄우고 원활하게 동시에 작업하기 위해서는 팔 기가를 추천드립니다. 고화질 영상 시청이나 게임, 영상 편집, 방송 등 고사양 작업에는 십육 기가와 삼십이 기가를 추천드립니다. 노트북에서 무게도 정말 중요한 요소입니다. 노트북을 선택하는 이유는 휴대하기 위해서일 겁니다. 자주 들고 다닌다면 무게가 휴대성에 큰 영향을 미치기 때문에 일 점 이 킬로그램 이하의 가벼운 모델을 선택하는 것이 좋습니다. 하지만 휴대성과 성능을 동시에 고려해야 한다면 일 점 이 킬로그램에서 일 점 육 킬로그램 사이의 노트북을 선택하는 것이 좋습니다. 백 그램 차이도 휴대 시에는 체감이 크게 된다는 점 잊지 마세요. 마지막으로 화면 크기도 놓치지 않아야 할 사항인데요. 휴대성과 작업 효율을 모두 고려한다면 십사, 십오 인치 크기가 적당하고 게임이나 그래픽 작업에 사용할 계획이라면 십육 인치에서 십칠 인치 화면을 추천드립니다. 그럼 오늘 소개시켜드린 역대급 할인을 하는 그램은 어떤 제품인지 알아볼까요? 올해 새로 나온 LG 그램 십육 이천이십오, 넓어진 화면, 강력한 성능, 가벼운 무게로 돌아왔습니다. 인텔 십사 세대 코어 얼트라 오 탑재로 속도와 효율이 한층 더 업그레이드됐고 내장 에이아이 기능으로 사진 보정, 음성 인식, 번역까지 순식간에 처리할 수 있습니다. 십육 인치 더블유큐엑스지에이 고해상도 디스플레이는 생생한 색감과 넓은 작업 공간을 제공하면서 무게는 일 킬로그램대 초반이라 휴대성도 뛰어납니다. 배터리는 최대 이십 시간 사용 가능해 하루 종일 전원 걱정 없이 작업 가능하고 세련된 디자인은 어디서든 시선을 사로잡습니다. 성능 화면 휴대성 세 마리 토끼를 잡은 이천이십오 그램 십육 올해 노트북의 기준이 될 겁니다. 여기까지 노트북 구매 시 고려해야 할 사항에 대한 꿀팁과 오늘의 핫딜 노트북 그램을 소개해드렸는데요. 이렇게 좋은 노트북을 십육 퍼센트나 할인된 가격으로 구매할 수 있는 기회를 절대 놓치지 않길 바랍니다. 혹시나 할인폭이 더 높아졌을 수도 있으니 고정 댓글에 있는 링크를 클릭하셔서 확인해보시고 저에게 댓글로 알려주세요. 오늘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좋아요를, 다양한 상품의 온라인 최저가 소식을 듣고 싶으시다면 구독 버튼을 통해 남들보다 스마트한 쇼핑하시길 바랍니다. 감사합니다.